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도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앞뒤 좌우로 서로 좀 인사하겠습니다. 예전에는 교회도 있었고 사회도 있었는데 이제는 교회만 있는 것 같고 사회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성탄절. 진정한 크리스마스는 밖에서는 이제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성탄절인데도 거리에 나가보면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전 같지 않습니다. 경기가 좋지 못한 것도 이유이겠지만은 시대가 흘러가면서 사회적 분위기가 반기독교적 정서로 흘러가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카톡의 이모티콘으로 크리스마스를 함께 이모티콘으로 주고받을 때에 크리스마스를 치면은 카톡이 뜨는 이게 쭉 보니까 얼마나 많은지 한번 대략 세보니까 112개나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에 보낼 만한 게 별로 없어요. 대부분이 다 따뜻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아니면 신나는 크리스마스 이브, 파티해요, 화이트 크리스마스, 성탄의 은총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이런 이모티콘은 그 중에 아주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앞에 그런 것들은 그나마 애교로 봐줄 수 있겠지요. 따뜻한 크리스마스, 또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바라는 그 심정은 우리 얼마든지 공감이 가지만은 최악의 글자는 Xmas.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를 경배합시다, 그런 뜻인데 Xmas는 누구를 경배하는지 모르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Xmas가 아니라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 불분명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분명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모든 배경에는 보이지 아니하는 악한 마귀의 교묘한 계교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 하나도 악한 마귀의 세력을 멸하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가진 사탄을 십자가로 말미암아 승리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뛰어내리라고 하는 말대로 뛰어내리면 예수 그리스도는 실패자로 끝났겠지만 끝까지 그 십자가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십자가로 말미암아 악한 마귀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사탄이 제일 스트레스를 받는 때는 이 크리스마스입니다. 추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셨기 때문에, 또 다시 오신다고 하는 약속 때문에 사탄은 스트레스를 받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성지에 가보면은 성경 속에 있는 현장들이 이스라엘에 그냥 그대로 발로 밟을 수 있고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독교와 성경의 이야기는 전설의 고향에 나오거나 단군 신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비아돌로로사라고 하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서 올라가 보면은 양쪽 상점들이 그리 멀지 않은, 여기서 저기 우리 앞에 있는 윤 집사님 앉아 있는 그 자리 정도, 그 골목 거리 정도로 양옆으로 상점들이 즐비한 그 십자가의 길, 비아돌로로사 슬픔의 길을 올라가다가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시다가 너무 힘이 들어서 채찍에 맞으셨죠, 주리셨죠, 잠을 자지 못했죠. 그런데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다가 지쳐서 쓰러진 자리를 한 세 곳 정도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러나 그 넘어진 자리가 그 당시 예수님이 정말 넘어졌던 그 자리일 것인지 대충 이 정도일 것이다 하고 가늠하고 그 자리를 추정해서 세워놓은 것이죠. 그러나 그 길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오르셨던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만큼은 틀림이 없습니다. 성지에 가면 예수 승천교회도 있고 성묘교회도 있고 많은 기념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도 어떤 것은 불분명한 곳도 많이 있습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하신 것을 기념하는 뜻에서 이곳 정도일 것이다 하고 추정하고 세워놓은 것이죠.
그런데 고고학적 발굴 그 검증 과정을 거쳐서 고증이 된 곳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이 바로 예수 탄생교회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곳, 그곳은 바로 이곳이 맞다 하고 고고학적인 고증을 거친 곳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하나님은 다른 많은 곳은 고증이 잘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예수 탄생교회만큼은 왜 고고학적 고증이 가능하게 하셨을까 하는 궁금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이유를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석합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만큼은 정확하게 밝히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서 예수 탄생교회만큼은 고증을 거치도록 확인 가능하도록 만드셨겠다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베들레헴의 예수 탄생교회, 찬양대가 찬양한 것처럼 동방박사들이 별을 보고 그것을 따라서 수백 킬로미터를 힘겹게 쫓아와서 구유에 누이신 그 아기 예수를 뵙고 절했던 바로 그 장소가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을 성지를 다닐 때에 그 막간의 짧은 시간을 가이드가 자유시간을 줄 때에 그 상점에 들어가서 샀던 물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톨입니다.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의 의미를 가지고 이 유아 세례식 때에, 크리스마스 때에 이 스톨을, 베들레헴에서 구한 스톨을 얹고 예배를 인도하는 게 좋겠다. 그런 마음에 그 짧은 시간에 이 스톨을 구입을 했습니다. 여러분, 베들레헴, 이것은 베트와 레헴의 합성어입니다. 베트라고 하는 것은 집이라고 하는 뜻이고 레헴이라고 하는 것은 빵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 베들레헴은 거꾸로 읽어가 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빵집이라고 하는 것이죠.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도시는 아주 오래된 도시입니다. 창세기 35장에도 베들레헴이 나오는데 이 베들레헴은 야곱이 그렇게 사랑했던 라헬이 장사되었던 곳, 그곳이 베들레헴입니다. 룻기 1장에도 보면은 모압 땅으로 갔던 나오미가 며느리 룻과 함께 돌아와서 정착했던 장소가 베들레헴입니다. 또 사무엘상 16장에 보면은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입니다. 누가복음 2장에 보면은 요셉과 마리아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그 베들레헴 동굴 위에 지어진 예수 탄생교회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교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 출입문의 높이가 들어갈 때에 누구든지 어린아이가 아니면은 다 성인은 고개를 숙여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문의 높이가 고작해야 1m 20 정도. 그러니까 제 키로 치면 한 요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냥 못 들어가죠. 고개를 반드시 숙여야 예수 탄생교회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폭도 1m가 안 됩니다. 한 80cm 정도. 왜 이렇게 되었을까? 원래는 큰 문이었는데 12세기경에 십자군 시대에 이 거룩한 문으로 침략자들이 드나들면서 말을 타고 막 짓밟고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 다음에 낮고 좁게 만든 것이죠. 말을 타고는 절대로 들어갈 수 없는 그런 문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머리를 숙이고 겸손해야 들어갈 수 있는 교회가 예수 탄생교회입니다. 그래서 그 문을 일명 겸손의 문이라, 또 혹은 좁은 문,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 동굴에 깊이 내려가 보면은 베들레헴의 별이라고 하는 아기 예수의 탄생 자리에다가 별 모양을 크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누구나 다 거기에 가서 손을 얹고 기도하고 돌아서죠. 이 별은 1717년에 십자군 시대에 카톨릭에서 은으로 만들어서 그 둘레에다가 라틴어를 써놓았는데 이곳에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셨다 하고 라틴어로 그 바닥에 새겨놓았습니다. 베들레헴과 마찬가지로 크리스마스도 합성어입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과 이 매스라고 하는 미사, 즉 예배라고 하는 말이 합해져서 크리스마스, 그리스도를 예배한다 하는 것이 크리스마스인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흥청망청 놀고 그냥 파티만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예배하기 위하여 오늘 5층에는 보니까 인구 밀도가 4층보다 훨씬 더 아주 밀도가 아주 빡빡하게 앉으셨는데, 오늘 이날 나와서 성탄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야말로 크리스마스를 제대로 지내는 것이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뜻은 예수님의 탄생을 즐거워하며 예배드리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2024년 성탄절만은 적어도 이 성탄의 주인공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의식하며 보내는 그런 성탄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적어도 올해만큼은 동방박사들처럼, 목자들처럼, 그리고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났던 시몬처럼 주님을 만나서 주님과 더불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거룩한 성탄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일평생 주의 오심을 기다리다가 마침내 아기 예수님을 만나서 기뻐했던 시몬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시간적인 제약 때문에 말씀을 짧게 줄여서 전하고자 합니다. 그러면은 25절의 시몬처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성찬을 제대로 보낼 것인가? 적어도 하나님만이 위로자요, 우리를 회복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는 것을 고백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보내는 것이 성탄을 제대로 보내는 것입니다. 또 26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주님을 만나려고 하면은 이 성탄절에 시몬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소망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만나려면은 27절의 시몬처럼 예배의 자리에로 나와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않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엉뚱한 곳에서 그리스도를 찾고 크리스마스를 보내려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때로 요셉과 마리아도 한때는 아기 예수를 엉뚱한 곳에서 찾아다녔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성전에 가서 아기 예수님을 만났던 요셉과 마리아의 과거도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직 당신의 아버지의 집에서 하나님께 나와 경배드리는 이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를 만나 주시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은 그 어떤 화려한 호텔에서 즐기며 보내는 것이 다가 아닌 적어도 예배의 자리, 교회에 나와 예배함으로, 그리고 가족과 함께 한 의자에 앉아 예배 드리는 것. 저는 오늘 이 성탄 예배에 아주 부러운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김도환 목사님이, 저는 아내와 함께 앉아서 예배 드려본 지가 언젠지 가물가물한데 보니까 김 목사님 사모님하고 앉아서 예배 드리는 거 보니까 부럽기도 하고요. 예, 가족과 함께 또 남편과 아내와 함께 자녀들과 함께 앉아서 예배 드리는, 이게 진정한 성탄절인 것이죠. 그럴 때의 성탄절은 주님 오신 참뜻을 이해하는 경건한 성탄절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죄인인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따라서 성탄절은 다른 그 누구를 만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리스도를 만날 것인가? 이 복된 성탄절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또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붙들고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이런 예배자의 복, 성탄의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독생 성자를 보내주신 하나님, 우리 사회에서 소외되고 추운 겨울을 보내는 이들에게 성탄의 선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과 함께 진정한 사랑의 마음을 그들에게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살아가는 이 세상이 보다 더 따뜻한 세상이 되도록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은진교회 공동체의 모든 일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